안녕하세요. 제이슨류닷넷 류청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는 KG모빌리티 무쏘 이브이입니다. 무쏘 이브이는 사실상 토레스 evx, 토레스 전기차죠. 그 토레스 이브이엑스의 어, 픽업트럭 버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동력계 구성, 그리고 배터리를 포함한 전체적인 파워 시스템, 이런 부분들은 토레스 이브이엑스의 것을 거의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쉽게도 제가 앞서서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시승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전적으로 지금 타고 있는 무쏘 이브이의 특징들만 중심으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토레스 이브이엑스와의 어떤 구동계, 동력계 이런 부분들의 차이점도 있기는 한데요. 아직까지는 토레스 이브이엑스에서는 나오지 않는 사륜구동 모델이 곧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출시는 예고가 되어 있지만 아직 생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는 앞바퀴 굴림 모델이고요. 기존에 나와 있는 토레스 이브이엑스의 차체를 변형을 해서 뒤쪽에 트렁크 부분을 잘라내고 픽업트럭에 베드를 설치한 그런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상당한 무게의 짐을 실어야 되는 그런 특성을 고려를 해서 뒤쪽 서스펜션은 완전히 다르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차체 구조가 뒤쪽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사륜구동 시스템을 얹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됐고, 그래서 사륜구동 모델이 추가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픽업트럭에 베드가 추가됐기 때문에 차체 무게도 좀 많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왜건이나 승용차 보디와 다르게 뒤쪽에 베드가 설치가 되면서 공기 저항을 좀 더 많이 받는 그런 차체 구조가 됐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전비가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기는 한데요. 그러면서도 여러 가지로 좀 효율적인 분들을 신경을 써서 픽업트럭으로서는 비교적 괜찮은 수준의 전비를 얻었다는 것이 KG모빌리티 측의 주장입니다. 실내에서는 대시보드나 일 열 좌석, 센터 콘솔 부분까지는 토레스 이브이엑스와의 차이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부분은 가장 차이가 두드러지는 이 열 좌석과 적재함이고, 그 중에서도 공간과 편의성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앉은 키가 좀 많이 큰 편이라는 점을 감안해도 뒷좌석의 머리 위 공간은 상당히 충분합니다. 토레스 처음 나왔을 때부터 뒷좌석의 머리 공간의 여유는 상당히 장점 중에 하나로 꼽을 수 있었죠.
네, 무쏘 이브이도 토레스와 거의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머리 위 공간은 상당히 넉넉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이기 때문에 바닥이 좀 높다라는 점을 감안을 하더라도 이 뒷좌석 앉는 부분의 높이도 어느 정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앉았을 때에는 어느 정도 편안한 자세를 갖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 공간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고요. 제 기준으로 맞춰서 좌석을 세팅을 했을 때 뒷좌석에 똑바로 앉게 되면은 이 무릎과 앞좌석 사이에 거리가 한 주먹 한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여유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받이는 어느 정도 세워진 상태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앉는 부분의 슬라이딩 기능과 연동을 해서 뒷좌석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되는 거리는 뭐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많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에 맞춰서 뒷좌석이 이 각도가 조절되는 기능이 상당히 좀 편안한 자세를 더 갖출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뒷좌석의 슬라이딩 기능 말고도 등받이를 이렇게 앞으로 접어 넘길 수 있는 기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특별히 데크에 짐을 싣지 않고 이 뒷좌석 공간에 조금 아주 크지 않은 짐을 실을 때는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죠. 그리고 뒷좌석 뒷부분 쪽에도 이 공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짐들을 넣어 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편리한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을 꼽자면 전기차인데도 이 뒷좌석에 센터 터널이 지나가는 부분이 이렇게 위로 돌출되어 있다라는 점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차체 강성과 관련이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또 배선 같은 것들이 지나갈 수 있고요. 제대로 뜯어보진 않았기 때문에 잘 확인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전기차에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시는 평평한 이열 좌석 바닥 이런 부분들은 좀 구현이 되지 않고 있다라는 그런 점이 조금 좀 아쉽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뭐 자세 잡는 데는 특별히 불편한 점은 없고, 이 튀어나온 부분 때문에 가운데 좌석에 앉는 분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적재함은 그동안 우리가 줄기차게 봐왔던 쌍용과 케이지 모빌리티의 픽업들에 비하면 바닥이 꽤 낮게 느껴집니다. 차체 아래쪽에 프레임 구조가 들어간 다른 모델들과 달리 무쏘 이브이는 모노코크 구조를 써서 두터운 프레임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 구조적 차이는 실용성 면에서 무쏘 이브이의 장점을 돋보이게 만듭니다. 바닥이 낮으면 짐을 싣고 내릴 때 힘이 덜 들고 편하기 때문이죠. 공간 측면에서는 무쏘 스포츠, 즉 옛날 이름으로는 렉스턴 스포츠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화물차로 분류되어 세제 혜택을 받으려면 바닥 면적이 이 제곱미터를 넘어야 하는 만큼 기준에 맞춰서 만들었기 때문이죠.
실용성 측면에서 무쏘 스포츠나 칸보다 더 나은 점들도 있는데요. 테일게이트를 좀 더 부드럽게 열리도록 만들었다는 점이나 범퍼 양쪽 모서리에 일체형 발판을 단 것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나올 무쏘 스포츠나 칸의 부분 변경 모델에도 반영이 되면 좋겠습니다. 시승차는 커스터마이징 항목인 클린 데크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슬라이딩 커버나 deck divider 같은 액세서리들은 무쏘 이브이에 어울리도록 깔끔하게 디자인해서 보기 좋습니다. 다만 deck divider는 위치를 조절할 때 좀 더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만들면 좋겠고, 슬라이딩 커버는 수납되는 부분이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전반적으로 토레스가 처음 나왔을 때도 그렇고 최근 시승했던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도 서스펜션의 세팅을 비교적 잘 해놨다. 안정감과 적당한 어, 여유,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알맞은 승차감으로 조율을 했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이 무쏘 이브이에서도 전체적인 그런 특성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뒤쪽 서스펜션이 조금 좀 단단하게, 그리고 위아래 움직임을 어, 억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율을 해놓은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철을 지날 때 앞쪽에서 전달되는 충격보다는 뒤쪽에서 전달되는 충격이 좀 크게 느껴지고요. 어, 픽업트럭 화물 용도의 차로 등록이 될 수 있도록 적재 공간의 크기를 어, 만들었기 때문에 차체가 상당히 길어졌습니다. 물론 휠베이스도 길어졌고요. 그래서 그렇게 길어진 차체의 길이, 길어진 휠베이스, 그리고 늘어난 무게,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서스펜션을 세팅을 했다라는 느낌을 주행 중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시승차는 짐을 전혀 싣지 않은 상태에서 저 혼자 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뒤쪽에 무게가 거의 실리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도 뒤쪽 서스펜션의 움직임이 상당히 잘 억제가 되어 있고 탄탄하게 조율되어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일반 모델에서 휠베이스를 늘려 만든 모델에서 종종 느끼게 되는 스티어링 반응에 둔해지는 현상, 이런 것들을 조금은 누그러뜨릴 수 있는 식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몰아보면은 일반 토레스와 비교를 했을 때에는 픽업 트럭이면서도 스티어링 반응이 비교적 직접적이고 아주 둔하지 않게 알맞게 움직여주는 그런 특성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짐을 싣게 되면은 이 앞쪽이 상대적으로 가벼워지기 때문에 스티어링 반응이 조금 더 어, 부드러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픽업트럭들 중에서 아주 크지 않은 풀 사이즈 픽업트럭이 아닌 중형이나 소형 픽업트럭에서는 승용차 개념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승용차 감각을 강조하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지만은, 이 무쏘 이브이야말로 진짜 그 승용차 가까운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지적하고 싶은 부분들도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 토레스 모델들과 비교를 했을 때 예, 커브에서 understeer가 조금 더 뚜렷하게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물론 차의 성격을 생각한다면은 그렇게 차를 강하게, 급하게 몰아붙이지 않는 쪽이 알맞은 그런 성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용도로 차를 쓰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짐을 좀 많이 실었을 때를 고려를 한다면은 그런 부분들은 조금 보완이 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 지적을 하고 싶은 부분은 시승차, 제가 타고 있는 이 시승차에 한정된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 주행을 시작하면서부터 시작되는 이 아래쪽에, 특히 뒤쪽에서 올라오는 잔진동이 꾸준하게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가볍게 올라오는 진동이 아니라 조금 무게감 있게 전달되는 그런 진동이라는 특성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타이어의 문제가 아니라 서스펜션, 부싱이라든가 서스펜션과 차체 결합부 이런 부분들에서 보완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같은 차를 시승하고 이제 같은 시승 행사에 참석한 다른 기자들에게 좀 물어봤더니 어느 정도 잔진동은 있지만 그렇게 심하지는 않다라는 그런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들은 만약에 차를 구매하실 생각이 있는 분들이시라면은 한번 시승을 꼭 해보시고 직접 평가를 해보시는 쪽이 더 선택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가볍게 짚고 넘어가고 싶은 부분은 정지한 상태에서 출발을 할 때 처음 바퀴가 굴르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에서 이 토크가 약간은 좀 강하게 걸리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가솔린 엔진 또는 디젤 엔진 차들처럼 페달을 밟을 때 자연스럽게 토크가 붙어서 속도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설정과는 조금 다르게 초반에 살짝 움찔하듯이 이제 가속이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점이 느껴지는데요. 어느 정도 정속 주행을 하다가 가속을 위해서 페달을 밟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나타나기 때문에 동력 관련 제어 소프트웨어를 조금 개선하면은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얼마 전에 시승했던 토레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전기 모터가 작동할 때 힘이 크게 걸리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은 이 무쏘 이브이에서도 어느 정도 나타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짐을 실었을 경우에는 좀 반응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음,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하더라도 일반적인 주행 조건, 일상에서 쓰는 상황을 고려를 했을 때에는 뭐 부담스럽지 않게 뭐 편하게 달릴 수 있는 정도의 성능을 냅니다. 운전이 막 재밌다라고 느껴지진 않지만은 특별하게 거슬리지 않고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특성들은 골고루 갖추고 있죠. 초반 가속할 때에도 어느 정도는 가볍게 가속을 할 수가 있고, 주행 중에도 고속도로의 제한속도 정도까지는 무리 없이 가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에서도 느꼈던 것처럼 이 무쏘 이브이도 차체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은 상당히 잘 차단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차니까 뭐 당연히 실내가 조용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부분들은 일반 가솔린 엔진 모델, 하이브리드 모델 그런 부분들의 차이점보다 조금 더 또렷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대신에 조용한 분들은 이제 상체 아래쪽 분들에서 많이 올라오는 소음들이 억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조용하, 조용해서 좋은 측면은 있습니다만은 속도가 어느 정도 올라간 뒤에는 이제 유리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소음들이 조금 더 또렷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일반적인 전기차들에서 흔히, 어, 경험하게 되는, 음, 부분들이죠. 그래서 조금 전에 지나왔던 터널 같은 곳에서는 그런 분들이 울림이 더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어쿠스틱 글라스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뭐 최소한 뭐 앞유리, 옆유리 그런 부분들에, 어, 적용을 한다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뒤 서스펜션을 조금 탄탄하게 조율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요철, 특히 뾰족한 요철 부분들을 지날 때에는 차체를 이게 크게 치는 그런 특성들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좀 내장재에서 떨리는 소리가 조금씩 난다라는 점도, 어, 약간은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주행 질감에서부터 뭐 방음 처리 이런 부분들은 약간은 좀 거칠게 다루게 되는 픽업 트럭으로서는 그다지 나쁘지 않은 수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른 토레스 변형 모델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아주 편하고 부드럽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그러면서 또 아주 불편할 정도의 거친 느낌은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특성들이 차에 대한 느낌을 좋게 만듭니다.
사실 나머지 부분들은 뭐 일반적인 토레스 가솔린 모델이나 하이브리드, 또 토레스 이브이엑스와도 뭐 크게 다른 부분들은 없기 때문에 특별히 지적할 만한 부분들은 없고요. 다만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는 무쏘 이브이에서 최상위 트림, 약간 스페셜 트림으로 마련을 하고 있는 블랙 엣지인데요. 실내외를 이제 검은색을 주제로 해서 여러 가지 장식적 요소들을 모두 검은색으로 처리를 한 모델입니다. 외부에 검은색으로 처리한 부분들은 어, 전체적인 차의 분위기를 좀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만드는데 좋은 영향을 주지만은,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 내장재 전체를 검은색으로 처리를 한 게 긍정적인 효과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특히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는 어, 유리창과 가까운 위쪽 부분은 소프트 스킨으로 처리를 하고 아래쪽은 일반 플라스틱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식으로 배치를 해놨는데요. 일반 플라스틱이 드러난 부분이 의외로 눈에 들어오는 부분들이 좀 넓은 편이기 때문에 재질감 자체가 썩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두드러져 보인다라는 점을 어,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소프트 스킨 처리한 부분의 질감과 플라스틱이 노출된 부분의 질감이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이죠. 그런 부분들은 무쏘 이브이만의 어, 약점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전반적으로 kg 모빌리티 승용 모델들의 내장재 수준이 조금 더 높아져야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들게 만드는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신에 뭐 시트의 착좌감이 아주 편한 것은 아니지만은 가죽 시트의 재질감 이런 부분들은 썩 나쁘지 않은 수준이고요. 특히 어깨 부분을 스웨이드와 비슷한 소재로 처리한 부분들도 좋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나머지 이제 플라스틱, 그 광택 처리한 플라스틱에 조금 고급스러움이 떨어져 보인다라는 그런 부분들도 조금 보완이 되면은 좋겠고요. 그리고 다른 토레스 변형 모델들과 마찬가지로 이 대시보드 아래쪽 센터 콘솔 부분에 공간이 막혀 있는 부분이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수납 공간으로 쓰기도 애매하고 음, 보기에도 썩 좋지 않은 이런 부분들도 나중에는 좀 개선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토레스를 바탕으로 한 여러 변형 모델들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 요소들이 개선되고 업데이트되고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토레스 하이브리드에서 처음 선보인 이 아테나 이 점 영 유아이도 어, 이전보다는 많이 좋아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사용 편의성을 고려해서 뭐 자주 쓰는 기능들을 음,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하지만은 역시 아직까지 많은 소비자들이 이 모든 기능을 터치스크린에서 조작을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좀 물리적인 조작 인터페이스가 있는 쪽을 더 선호한다라는 생-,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음, 좀 아쉽고요. 주행 중에 좀 자주 쓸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빨리 접근할 수 있도록 아이콘을, 어, 사용자 취향에 맞춰서 정리할 수 있는 기능들을 넣어 놓은 것은 좋지만은 드라이브 모드 같은 비교적 자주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이 터치스크린 안에다가 넣어 놓은 이런 부분은 요즘 나오고 있는 토레스 변형 모델들의 공통적인 아쉬운 부분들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토레스 하이브리드부터 쓰기 시작한 알파인 오디오 시스템, 이런 부분은 비교적 실내가 조용한 편인 무쏘 이브이에서는 조금 더 장점이 돋보일 수 있는 장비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픽업 트럭으로서는 상당히 승용차에 가까운 주행 특성을 보여주고, 또 승용차에 가까운 좀 차분한 승차감, 어색하지 않은 스티어링 반응과 핸들링 이런 부분들을 고루 갖추고 있으면서 픽업 트럭의 어떤 적재 공간 활용성을 높여줄 수 있는 여러 가지 공간 그리고 확장성 이런 부분들을 골고루 갖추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 무쏘 이브이의 장점들은 확실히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까도 지적했던 것처럼 어, 아쉬운 부분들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차에 갖춰져 있는 기능들, 장비들, 그리고 공간이라든가 특성들 이런 부분들을 골고루 고려를 했을 때 어, 가격이 적당한가라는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글쎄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어, 이 장르의 이런 성격의 차를 살 수 있는 게 무쏘 이브이밖에 없기 때문에 비교 상대가 없다라는, 어떻게 보면 좀 독점적인 모델이다라는 점을 고려를 한다면은 어, 직접적인 대안이 없기 때문에 어, 가격 측면에서 조금 이야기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음, 전체적인 음, 차의 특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에는 가격이 조금만 더 낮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차가 나쁘진 않지만은 전체적인 꾸밈새 그리고 좀 고급스럽게 다가올 수 있는 여러 가지 특성들을 잘 갖추고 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아래급 트림과 위급 트림의 가격 차이, 그리고 장비 구성, 추가할 수 있는 옵션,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좀 격차가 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소비자가 필요한 장비들을 갖추고 나면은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물론 전기차 보조금도 있고 화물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여지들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럼에도 여전히 좀 기본값이 비싸게 느껴진다는 점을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기본 트림의 기본값 자체는 어, 썩 나쁘진 않지만 윗급 트림은 좀 기본값을 조금이라도 좀 더 낮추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하위 트림에서도 좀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을 늘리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 부분들은 좀 판매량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봐서 KG 모빌리티 측에서 좀 조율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시승을 마쳤습니다. 총 시승 주행거리는 오십팔 킬로미터였고요. 평균 전비는 육 점 일 킬로미터 per 킬로와트아워로 기록됐습니다. 출발할 때 배터리 잔량 칠십사 퍼센트였는데 오십팔 킬로미터 주행하는 동안 육십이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를 사용을 했고요.
지금까지 KG 모빌리티 무쏘 이브이를 만나봤습니다. 제이슨류닷넷 류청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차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